로드나인 원정하겠습니다. 로드나인 원정. 로드나인 원정을 우리 또 혈원인데요. 야, 이거 어, 전투력도 사만 이천이야. 십만 다이 하면은 백십만 원 정도. 연출을 보면서 천천히, 아주 천천히 쓰다듬듯이, 예? 쓰다듬듯이. 시작이 좋아요. 하이! 자, 검이 들어가야 됩니다. 검이 부러지면 꽝이에요. 연출에 힘을 많이 썼습니다. 우리 노드나인에서. 아, 생각보다 영웅도 잘 안 나와. 검이 너무 커요. 너무 커서 검이 안 들어가. 뭔가 될 것 같은데 꽉 부러져. 큰맘 먹고 지금 돈 쓰는 건데 우리 길드원이. 야, 될 것 같은데 자연산 전설 나와주면은 매출 빡 올라갈 텐데. 아우! 야, 백만 원에 나와주라 영웅 하나라도. 어?
개새끼들아.
아, 희귀라도 나왔죠. 희귀라도 좀 여러 번 나와야지.
개새끼들아.
아!
개새끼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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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겁 바르는데 검 아니 이런 족같은 게 어딨어 이게.
진짜 재수 존나 없네. 근데 합성은 좋아요. 합성은 또 확률이 높기 때문에.
깔끔하게 접을 때 싹 접어버리세요. 아니 무슨, 아 미치겠네. 그게 아프리카 방송 만만이 방송 아니겠어?
야! 설마!
벌써부터 돈인데 짓거리지 마세요.
설마! 자연산! 자연산!
쌍복이!
까비. 영웅. 아, 언니 섹시합니다. 아, 놀랬잖아. 어? 우리 길드 세지는 줄 알고 놀랬어요. 자, 지금 얼마 안 남았거든요. 이만 다이아 남았어요. 근데 여기 자연산으로 전설이 나옵니다. 예, 몇 퍼센트인지 모르겠는데 낮은 확률로 전설까지 나온다는 거. 얼마나 기특합니까, 게임이. 예? 어이? 난 저거 들어가는 거 진짜 오랜만에 보네. 좋아요. 희귀 이렇게만 나와줘도 째는 맛은 있거든요. 안 들어갑니다. 잘. 그렇지. 사면 타탁. 어떻게 돈 다 쓰나요?
야! 야! 백만 원에 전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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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까비. 언니 허벅지 두껍습니다. 야, 핫합니다. 언니들 섹시하죠? 너무 새끈빠끈합니다. 백만 원에 영웅 두 장 만족합니다. 만족해요. 어, 구멍이 몇 마리인가요? 아, 씨, 설마 여덟 개? 와, 씨, 스물여섯 마리. 에이. 일단 합성해 보겠습니다. 열여섯 마리. 열여섯 마리면은 여기에서 구멍이 네 개 다 뚫려야죠. 만약에 나올 경우. 예? 어, 안 되는. 하나! 아. 하나! 구멍! 두 개! 세 개! 자, 꽃이 폈어요. 두 개! 어! 그렇지! 씨. 본전이 뭐라고요? 아, 충전했다고 또? 아, 충전을 또 했다고요? 이게, 아, 컬렉션 일단 치명타 저항 하나 올라갔습니다. 게임이 이게 지금 다른 게 달라요. 다른 게임에 비해서 요거는 일단은 희귀를 하나씩 넣어서 구멍을 다 뚫어야 돼요. 예, 이렇게 구멍을 다 뚫어가지고 구멍이 왜 또 구멍은 다 이렇게 어, 다 뚫어서 뚫어서 아, 이런 식으로 해야 되고요. 구멍을 네 개 드릴로 뚫어야 된다. 아, 본주님이 결제를 또 했다고 합니다. 아, 오십만 원을, 오십오만 원을 결제하셨고요. 근데 백만 원에 두 장이 나왔다는 거. 백만 원에 두 장. 잘 나온 거거든요. 야, 전설 하나 주면은 기 확 사는데요, 저희. 예? 야, 전설 나와주면 얼마나 좋을까? 어? 와, 안 나온다고? 피브이피 인내무시. 인내무시 옵니다, 무려. 두 번 남았는데요. 예? 마지막 한 번 남았어요. 자, 마지막인데요. 제발. 탓!
조진 것 아니겠죠? 야, 세 마리 짜다 짜. 정말 적당히 하, 적당히 하자. 꽃이 안 펴요. 꽃이 안 핍니다. 똑같아. 육십 퍼센트 아니야. 어쨌든 네 번 가야 되는데 아쉽습니다. 이렇게 백오십만 원이 백육십만 원이 두 마리 일단은 됐는데, 공속 사십, 와, 공속 사십오, 악사나, 악사나 교체하겠습니다. 파이톤 뭐가 이뻐요. 파이톤, 아, 건방이야? 와, 건방이네. 파이톤 확정 누를까요? 아, 언니가 대가리 무거워요. 이게 무슨 직업인지 모르겠어요. 예, 직업이 없어요. 언니가, 어! 일 티어인데요? 대가리 쓴 건 일 티어인데? 대가리 쓴 건 일 티어예요. 영광 시스. 모든 피해 삼 퍼센트 대검 거구나. 딱 봐도 있어 보여. 새로운이랑 인연되구나. 요거 대기 한번.
어? 이 언니도 뭔가 세 보이는데? 팔 엘. 아, 별론데?
어?
다 피해. 아무 의미 없죠? 지금은. 지젤 하얀 색깔이 나와야 되는데, 궁수 거. 옅은 미소 지젤.
아이, 개가, 어? 아, 이거 내가 나한테 있는 건데. 이 언니가 제일 섹시하던데.
자, 다이아 마지막입니다.
오천 다이아 남았고요. 한 번씩 가능합니다. 하얀 색깔. 아, 이 개 같은 년. 마지막이에요. 하얀 색깔. 아, 이건 또 무슨 뭐가 좋아 보이긴 합니다만은.
전투방패 거야? 전투방패. 아이언맨인데 약간 보급형 아이언맨.
오십 호짜리 이쁜 걸 뭐 본인이 쓰고 싶어 써야지. 뭐 몬스터에게 받는 피해 감소냐, 공격력 높은데 받는 피해 감소냐. 나 진짜 이거 뭘 할 말이 없다.
자기 직업에 맞는 게 진짜 안 나오네.
아우야, 아우, 야야야야야야야, 아이고야.